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홍천군 협의회가 오늘 홍천 무궁화공원에서 평화통일과 국민 안녕을 기원하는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최재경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홍천군 협의회장과 박만수 홍천군수 권한대행 등 지역기관 관계자, 그리고 100여 명의 군민들이 함께했습니다.
이 행사는 한 18년째 계속되고 있는데 홍천 국민의 안녕과 국민이 원하는 평화 통일을 조기에 달성할 수 있는 염원으로 해마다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독교와 불교계 종교 지도자가 평화통일과 국민 안녕을 바라는 의미에서 각각의 종교의식을 거행했으며 참석자 대표의 선창에 따라 만세 삼창도 진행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홍천군 협의회는 이번 행사를 통해 모든 국민이 한마음으로 평화통일과 안전한 지역사회 만들기에 나서줄 것을 기원했습니다. 또한 세월호 참사에 따른 국가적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도 말했습니다. SJBC 뉴스 전현준입니다.